방금 전 전 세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아시아를 넘어 전 지구적 경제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뒤바꿀 대격변의 서막이 올랐다는 경고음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단 48시간 만에 조회수 3천만 회를 돌파하며 전 세계인의 눈을 의심하게 만든 한 영상이 폭발적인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영상은 다름 아닌 한국과 대만이라는 두 아시아 국가의 충격적인 현실을 적나라하게 비교하며, 한쪽은 경이로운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는 반면 다른 한쪽은 깊은 절망과 자괴감에 빠져들고 있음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영상이 단순한 비교를 넘어 글로벌 경제 지형도를 근본적으로 뒤흔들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분석하며 일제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과연 이 영상이 촉발한 진실은 무엇이며 왜 대만은 한국을 미친 듯이 부러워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든 현실, 지금 바로 그 서막을 공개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영상이 공개된 직후 대만 내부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엄청난 파장이 일파만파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부러움을 넘어선 격렬한 자성론과 함께 국가의 미래를 재고해야 한다는 절규가 대만 전역을 뒤덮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고도 성장을 구가하며 아시아의 네 마리 용 중 하나로 불리던 대만이 어째서 이토록 한국의 발자취를 맹렬히 추종하며 자신들의 현재를 비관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에 대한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만은 반도체 산업의 독보적인 강자로 군림하며 한국을 능가하는 기술력을 자랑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단 며칠 만에 수많은 대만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우리는 왜 한국처럼 되지 못했나라는 절규를 외치며 정부의 강력한 개혁을 요구하는 시위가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반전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대만의 자존심에 치명적인 균열을 일으킨 이 사태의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조차 이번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경제분석기관들은 대만의 국가 경쟁력 지수가 지난 5년간 한국에 비해 평균 15% 이상 하락했으며 특히 청년층의 해외 유출 가속화와 주력 산업의 성장 둔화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경고했습니다. 무려 40조 원에 달하는 대만의 핵심 기술 인력이 지난 3년간 한국을 포함한 경쟁국으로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대만 경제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치명적인 타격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 국제경제 전문가는 대만이 현재 직면한 위기는 단순한 경제적 침체를 넘어선 국가 정체성의 위기라고 진단하며 만약 이대로 방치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맞이할 것이라고 역대급 경고를 날렸습니다.
과거 한국이 IMF 외환위기를 겪었을 때와 비견될 만한 심각성이라는 분석까지 나오면서 대만 사회 전반에는 극심한 불안감과 함께 한국은 어떻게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세계적인 강국으로 부상했는가에 대한 깊은 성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례 없는 상황은 대만의 미래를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만의 충격적인 현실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국제사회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주요 선진국들은 대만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긴급 외교 채널을 가동하며 사태 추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은 대만의 지정학적 중요성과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 미칠 파급력을 고려하여 이번 사태가 자칫 동아시아 전체의 안보와 경제 질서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위협으로 발전할 가능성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비공개 회의를 소집하여 대만 내부의 혼란이 주변국으로 확산될 가능성에 대해 논의했으며, 주요 7개국 G7 정상들은 이번 주말 긴급 화상회의를 통해 대만 사태의 해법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전 세계 언론들은 아시아의 거인이 흔들린다는 헤드라인을 쏟아내며 대만의 위기 상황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 하나의 영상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에 국제사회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위기는 어디까지 번질 것이며 국제사회는 어떤 해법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대만 증시는 연일 폭락하며 사상 최악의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앞다투어 대만 시장에서 자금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단 이틀 만에 대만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간 자금은 무려 100억 달러를 넘어섰으며, 이는 대만 경제의 신뢰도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대만 중앙은행은 긴급 금융 안정화 조치를 발표했지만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대만 내부에서는 정부의 무능력에 대한 비판 여론이 들끓고 있으며 총리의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만연한 불신과 불안감은 대만 사회를 극심한 혼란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희망을 잃고 해외 이민을 준비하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으며, 이는 대만의 미래를 더욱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역사상 최초로 국가 비상사태 선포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이 위기 상황은 대만이 과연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대로 대만은 침몰하고 말 것인가요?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던 대만 사회에 한 줄기 빛과 같은 희망의 메시지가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름 아닌 그들이 그토록 부러워했던 한국으로부터의 뜻밖의 제안이었습니다. 이 제안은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대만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전례 없는 협력 방안을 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인 반응이 지배적이었지만 이 제안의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자 전 세계는 물론 대만 내부에서도 폭발적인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내민 손길은 과연 대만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충격적인 제안 뒤에 숨겨진 한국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한국처럼 되지 못했나라는 절규에 대한 해답이 역설적으로 한국으로부터 오고 있다는 이 믿기 힘든 반전 드라마의 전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모든 미스터리의 실타래를 풀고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심층 분석에 주목해 주십시오. 대만이 직면한 위기는 단순한 영상 파급력을 넘어 오랜 기간 누적된 구조적 문제들이 임계점에 달하며 표면화된 결과입니다. 반도체 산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대만 경제의 고질적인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세계 최고 TSMC를 가졌음에도 다른 산업 성장 동력은 현저히 약화되어 경제 활력을 떨어뜨렸습니다. 경직된 노동시장과 혁신 저해 관료주의는 새로운 산업 생태계 구축을 가로막았고, 젊은 세대의 기회 부족은 인재 유출로 이어져 국가 경쟁력 기반을 흔들었습니다. 이러한 내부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대만 사회는 활력을 잃었고 외부 충격에 취약해졌습니다. 과거 성공에 안주하며 변화의 골든타임을 놓친 대만의 현실은 한국의 역동적인 변화와 대비되며 깊은 자괴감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대만은 한때 아시아의 네 마리 용으로 불리며 경이로운 경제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제조업 기반의 고속 성장을 구가했고 1980년대부터는 반도체, IT 등 첨단 산업으로 성공적인 전환을 이루며 세계 경제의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방금 전 영상이 촉발한 충격파는 대만을 집어삼키는 국가적 비상사태로 빠르게 변모했습니다. 기회를 놓친 자성론은 일상 시위를 동반한 대규모 사회 불안으로 확산되었고, 이미 암울했던 경제 지표는 더욱 깊은 불황을 예고하며 수십 년간의 발전을 무너뜨릴 위협에 처했습니다. 대만 경제의 근간인 중소기업들은 전례 없는 파산에 직면했고, 이는 실업률 급증으로 이어졌습니다. 사회 전반의 신뢰는 무너지고 깊은 절망감이 만연했습니다. 가족들은 이민을 논했고 국가의 자랑이었던 젊은 인재들은 해외로 눈을 돌려 인재 유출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침체를 넘어선 근본적인 신뢰 위기이자 사회적 붕괴였으며 섬나라의 정체성과 미래 궤적 자체를 위협했습니다. 한때 활기 넘치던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은 이제 벼랑 끝에 서서 희망 없는 절규를 내뱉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던 대만에게 대한민국이 내민 손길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격동의 서막 속에서 한국이 보여준 성과는 국제사회의 예상을 뛰어넘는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과거의 위기를 딛고 일어선 한국은 단순한 경제 성장을 넘어 사회 전반의 역동성과 혁신을 바탕으로 전례 없는 국가 경쟁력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급변하는 글로벌 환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경제 시스템을 유지하며 첨단 기술 산업의 선두주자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
반도체, 바이오, 인공지능 등 미래 핵심 산업 분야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을 선보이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소프트 파워인 K컬처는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국가 브랜드 가치를 비약적으로 상승시켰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수치적인 지표를 넘어 국민들의 강한 연대의식과 위기 극복 의지, 그리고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빚어낸 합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시대의 리더로서 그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총체적인 성과는 대만이 직면한 위기와 극명하게 대비되며 국제사회의 시선을 한국으로 집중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압도적인 성과와 대만 사태에 대한 전격적인 개입이 발표되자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초기에는 이번 사태를 동아시아 지역의 일시적인 불안정으로 치부하며 표면적으로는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일본의 주요 언론들은 대만 내부의 혼란을 보도하면서도 한국의 역할에 대해서는 다소 유보적인 입장을 취하거나 심지어는 평가절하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한때 잃어버린 30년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던 일본은 자신들과 비슷한 시기에 경제 성장을 시작한 한국이 이토록 빠르게 세계적인 강국으로 부상한 것에 대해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한국이 대만에 제시한 파격적인 협력 방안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공격적인 외교라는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외무성 관계자는 비공식적으로 한국의 제안은 대만 내부의 혼란을 더욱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하며 상황을 관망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들의 첫 반응은 한국의 부상을 인정하기 싫은 미묘한 견제와 함께 자신들의 과거 영광에 대한 향수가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의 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만 사태가 예상보다 심각하게 전개되고 한국의 주도적인 역할이 국제사회에서 점차 부각되면서 일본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처음에 냉담했던 반응은 점차 침묵과 신중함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일본 정부와 주요 언론들은 한국의 움직임을 면밀히 분석하기 시작했으며 내부적으로는 한국의 외교적 영향력 확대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가 오갔습니다. 특히 한국이 제시한 협력 방안이 대만의 핵심 산업 재편과 사회 시스템 혁신을 목표로 한다는 구체적인 내용이 알려지자 일본은 자신들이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파급력에 직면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일본 경제계에서는 한국의 반도체 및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독보적인 위치가 더욱 강화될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한국이 대만과의 협력을 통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새로운 경제 질서를 주도하려 한다 고 분석하며 일본의 입지가 더욱 좁아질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일본 정치권 내부에서는 한국의 외교적 역량에 대한 재평가와 함께 자신들의 대응 전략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당혹감은 단순히 외교적 실패를 넘어 동아시아 패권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는 위기감으로 번져갔습니다. 한편 미국은 한국의 파격적인 제안과 대만 사태의 급변에 대해 신중하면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국무부는 성명을 통해 대만의 안정과 번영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보에 필수적임을 강조하며 모든 당사국이 대화와 협력을 통해 건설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초기에는 한국의 독자적인 대만 지원 제안에 대해 다소 위아해하는 분위기도 감지되었습니다. 미국은 오랫동안 대만 문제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왔기에 한국이 전면에 나서는 것에 대한 복합적인 시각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불안정한 대만 상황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 미칠 파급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미국은 한국의 제안이 가져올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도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미국 국방부 관계자는 지역 안정을 위한 모든 노력은 환영한다 고 언급하며 한국의 역할을 직접적으로 비판하기보다는 상황을 예의주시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들의 첫 반응은 대만 문제의 복잡성과 민감성을 고려한 전형적인 외교적 수사였지만 이면에 숨겨진 다양한 계산이 존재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대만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심화되고 한국의 제안이 대만 내부에서 강력한 지지를 얻으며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조짐을 보이자 미국의 반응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외교적 역량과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해 전면적인 재평가에 들어갔습니다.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긴급 브리핑에서 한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핵심 동맹국이자 책임감 있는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할을 입증하고 있다 고 공식적으로 언급하며 한국의 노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제시한 협력 모델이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대만의 사회 시스템과 산업 구조를 근본적으로 혁신하려는 비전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미국의 전략적 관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미국 정부는 한국과의 고위급 채널을 통해 대만 문제 해결을 위한 긴밀한 협의에 착수했으며 한국의 주도적인 역할에 대한 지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아시아 전략에 한국이 예상보다 훨씬 더 중요한 변수로 떠올랐음을 의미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리더십을 활용하여 대만 문제의 안정적인 해결을 도모하고 나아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새로운 협력 구도를 모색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반응은 처음부터 매우 복잡하고 다층적이었습니다. 대만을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자국의 영토로 간주하는 중국은 한국의 대만 지원 제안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초기 성명에서 어떤 국가도 대만 문제에 개입하여 내정을 간섭해서는 안 된다 고 경고하며 한국의 움직임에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은 한국의 제안을 지역 안정을 해치는 위험한 시도로 묘사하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대만 내부의 혼란이 심화되고 한국의 제안이 대만 사회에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파급력을 가져오면서 중국의 입장은 점차 미묘하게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만의 불안정은 중국에게도 경제적, 안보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이 제시한 협력 모델이 대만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 안정에 기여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중국 내부에서도 한국의 역할을 재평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조심스럽게 제기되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제안이 대만의 독립을 부추기는 방향으로 흐르지 않도록 경계하면서도 동시에 대만의 안정화를 위한 현실적인 방안으로서 한국의 역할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는 중국이 대만 문제를 둘러싼 복잡한 국제 역학 관계 속에서 새로운 전략적 고민에 직면했음을 시사합니다. 유럽 대륙 역시 이번 대만 사태와 한국의 역할에 대해 깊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유럽연합 EU는 대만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이라는 점을 인지하며 대만 사태가 세계 경제에 미칠 파급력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EU 집행위원회 대변인은 대만의 안정은 전 세계 경제 회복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며 모든 이해 당사자들이 평화적인 해결책을 찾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제시한 협력 방안이 대만의 핵심 산업을 재건하고 사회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럽 주요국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독일의 한 경제 전문가는 한국의 대만 지원 모델은 단순한 경제적 도움을 넘어 위기에 처한 국가가 어떻게 자체적인 회복 탄력성을 구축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프랑스와 영국의 외교 당국자들도 한국의 적극적인 외교적 노력을 지지하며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정에 기여하는 한국의 리더십을 환영했습니다. 유럽은 지정학적 긴장 완화와 글로벌 공급망 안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한국의 역할을 주목했으며, 이는 한국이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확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주요 외신들은 이번 대만 사태와 한국의 역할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국제사회의 뜨거운 반응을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한국, 아시아의 새로운 리더로 부상하다, 위기에 처한 대만의 구원의 손길을 내밀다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의 대담한 외교적 행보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영국의 BBC는 한국의 예상치 못한 제안, 대만 위기의 전환점이 될까? 라는 분석 기사를 통해 한국이 제시한 협력 모델의 잠재력과 파급 효과를 심층적으로 다뤘습니다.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의 대만 정책, 일본에 주는 시사점은? 이라는 칼럼에서 한국의 전략적 판단을 분석하며 일본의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의 환구시보는 한국의 대만 개입, 지역 안보에 미칠 영향 주시 라는 다소 경계하는 논조의 기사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글로벌 반도체 산업, 한국의 대만 지원의 촉각이라는 제목으로 한국의 역할이 세계 경제에 미칠 지대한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주요 외신들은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국제사회의 복잡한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새로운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음을 공통적으로 주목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위상이 전 세계적으로 한 단계 도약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러한 외신 보도와 함께 전 세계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한국의 역할과 대만 사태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폭발적인 댓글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 미국 네티즌은 한국은 정말 대단하다. 자신들의 성공을 다른 나라와 나누려 하다니 진정한 리더십이다 라며 감탄을 표했습니다. 일본의 한 네티즌은 솔직히 한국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은 몰랐다. 일본은 너무 안일했다 며 자성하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유럽의 한 사용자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이렇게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니 한국의 소프트 파워와 기술력이 정말 놀랍다 고 한국을 칭찬했습니다. 대만 네티즌들은 한국이 우리를 버리지 않았다. 희망을 잃지 않겠다 며 감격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면 중국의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이 미국의 대리인 역할을 하려 한다 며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한국의 리더십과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압도적이었습니다. 이러한 해외 댓글 반응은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국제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소프트 파워 강국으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구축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대만 사태와 한국의 주도적인 역할은 향후 국제 질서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역학관계에 지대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선 한국은 이번 사태를 통해 명실상부한 글로벌 중추 국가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다지게 될 것입니다. 대만과의 성공적인 협력은 한국의 경제적, 외교적 영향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이는 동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리더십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 있어 한국이 더욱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유럽 등 주요국들은 한국의 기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한국과의 전략적 협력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반면 일본은 한국의 부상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며 자신들의 외교 및 경제 전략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것입니다. 중국 역시 대만 문제에 대한 기존의 접근 방식에 변화를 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새로운 경제 및 안보 질서를 형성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한국은 앞으로도 국제사회의 복잡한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지속 가능한 평화와 번영을 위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한국이 보여준 놀라운 회복 탄력성과 혁신 역량의 결과이며, 미래를 향한 한국의 담대한 비전을 증명하는 서막이 될 것입니다. 방금까지 우리는 전 세계를 경악하게 한 한국과 대만의 비교 영상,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한국의 놀라운 저력과 대담한 제안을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한때는 절망의 나락에 떨어졌던 한국이 어떻게 불굴의 의지로 재건을 이뤄내고 이제는 세계 경제의 핵심 축으로 우뚝 서게 되었는지 그 경이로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반도체에서 바이오, 인공지능에 이르기까지 미래 산업의 지형을 바꾸는 혁신을 선도하며 소프트 파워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한국의 모습은 단순한 경제 성장을 넘어선 국가적 역동성의 상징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한국이 보여준 압도적인 회복 탄력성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의 결과이며, 우리가 목격한 것은 바로 그 위대한 서사의 한 페이지였습니다. 이 영상이 촉발한 논란과 한국의 제안은 단순한 경제적 이슈를 넘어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경제적 미래를 재정의할 중대한 역사적 의미를 지닙니다. 과거 냉전 시대의 유산과 분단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국이 이제는 역설적으로 국제협력과 상생의 모델을 제시하며 새로운 질서 형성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특히 대만과의 관계에서 드러난 한국의 대범한 접근은 단순한 경제적 이익을 넘어선 인류 보편적 가치와 공동 번영을 추구하는 리더십의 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국가의 성공 신화를 넘어 국제사회가 직면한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며 태평양 지역을 넘어 전 지구적 협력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과거와 미래를 잇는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한국의 사례는 우리에게 수많은 교훈을 안겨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와 미래를 향한 담대한 비전이 있다면 불가능해 보이는 꿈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교육에 투자하고 인재를 양성하며 끊임없이 기술 혁신에 매달렸습니다. 정부와 기업, 그리고 국민이 한마음으로 뭉쳐 국가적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어떤 시너지가 발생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급변하는 세계 속에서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변화시키고 도전하는 유연성과 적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한 국가의 성공은 단순히 경제 지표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와 용기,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헌신에서 비롯된다는 깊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저력은 단순히 경제 성장률이나 첨단 기술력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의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끈질기게 버텨내며 오히려 그 고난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온 민족의 강인한 정신력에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달성하고 이제는 문화 강국으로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소프트 파워를 발휘하는 모습은 우리 스스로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K-팝, K-드라마, K-푸드 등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국인의 삶과 가치관에 대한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가진 창의성과 열정, 그리고 공동체를 향한 끈끈한 유대감이 만들어낸 기적과도 같은 성과입니다. 한국은 이제 과거의 아픔을 넘어 당당하게 세계의 중심에서 미래를 선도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이 대격변의 서막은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히 경제적 강국을 넘어 국제사회의 복잡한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속 가능한 평화와 번영을 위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특히 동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협력 모델을 제시하며 기술 혁신과 문화 교류를 통해 인류 공동의 발전에 기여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 각자의 역할 또한 중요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며 다양한 문화와 가치를 존중하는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시대에 요구되는 시민 정신일 것입니다. 한국의 미래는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으며 우리의 작은 관심과 참여가 모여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한국이 써내려가는 경이로운 역사의 한 단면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만들어낸 한국인의 이야기는 비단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인류가 공유해야 할 보편적인 가치, 즉 용기와 지혜, 그리고 연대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메시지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예측 불가능한 도전들로 가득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국의 사례를 통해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굳건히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얻습니다. 우리가 함께 꿈꾸고 함께 노력한다면 더 밝고 풍요로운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한국이 보여준 저력은 우리 모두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선사하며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우리의 여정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감동적인 여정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